안녕하세요. 정인설의 OK기업입니다. 오늘은 K바이오, 특히 K바이오 대장주의 향후 체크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유림 기자 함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바이오헬스부 김유림 기자입니다.
자, 우리 바이오 대장주라고 하는데 하반기에 특히 이벤트가 많이 몰려 있습니까?
네, 올해 하반기에 특히 대장주 위주로 많은 이벤트가 몰려 있거든요.
알테오젠 정말 어마어마한 종목이죠. 코스닥에서 당연히 시총 1위고요. 주가가 얼마나 올랐죠? 특히 2년간 급상승했던데 얼마나 올랐습니까?
정확히 2년 전에는 시가총액이 2조 원이었고 올해 9월에는 24조 원 정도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2년간 거의 12배 오른 거네요. 그러니까 계속 jump up을 한 거예요. 두 달마다.
네.
급등한 이유가 있습니까?
이렇게 급등한 이유는 여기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 때문인데, 전 세계에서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곳은 알테오젠이랑 미국 할로자임 두 군데밖에 없고, 할로자임 대비해서 알테오젠이 경쟁력이 앞으로 더 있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경쟁력이 있다는 거죠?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우리가 병원에 입원해서 이제 링거를 맞는 게 정맥을 찾는 건데, 정맥 주사 제형이 현재 항암제부터 해가지고 대부분의 이제 의약품들이 채택을 하고 있는데, 이 정맥 주사 제형은 한 병원에서 맞을 때 한 4시간, 5시간 이렇게 소요가 되는데, 엉덩이, 허벅지, 배, 팔 이제 피하 주사 제형으로 바꾸면 3분에서 이제 5분 만에 주사를 맞을 수 있거든요. 환자의 편의성이 이제 증대가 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병원 입장에서도 1시간에 4시간에 한 사람 놓을 걸 4시간에 뭐 몇백 명씩 놓을 수 있게 되는. 그러니까 여기는 링거 맞을 땐 되게 오래 맞아야 되는데 주사는 바로 맞잖아요.
네.
그러니까 링거가 주사로 바뀐다.
네.
그 어떤 기술을 알테오젠이 가지고 있고 그 미국 회사 대비해서 어떤 경쟁력을 더 가지고 있습니까?
미국 회사는 피하주사 제형 기술이 특허가 한 2030년 기점으로 만료가 되는데, 알테오젠은 2040년대 중반까지 특허를 유지를 할 수 있거든요. 빅파마들이 이 기술을 채택하는 이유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환자 편의성 증대이기도 하지만 두 번째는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보유하고 있는 의약품들의 점유율 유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특허가 만료되면 복제약이 쏟아져 나오면 점유율이 당연히 묻어질 수밖에 없는데, 근데 특허 만료가 되기 전에 정맥주사 제형이었던 거를 알테오젠이나 할로자임 기술을 활용해서 피하주사 제형으로 바꾸면 특허를 연장을 할 수 있고 시장 점유율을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할로자임 기술은 2030년 기점으로 특허가 만료가 되면 빅파마들이 이 기술을 채택을 할 이유가 없거든요. 특허에 민감하고 특허 때문에 이 기술을 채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알테오젠이 향후 이 기술로 많은 계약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특허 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경쟁력이 있다라는 건데, 빅파마들 중에 일부가 이미 알테오젠과 그 계약을 해서 기술 이전을 했습니까?
네네, 이미 계약을 많이 했었고, 특히 지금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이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게 아마 알테오젠도 최초의 제품일 거거든요.
네.
세계 매출 1위 의약품 그리고 항암제 키트루다인데 MSD에 이 키트루다가 9월 23일까지 미국 FDA가 승인 여부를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아마 근데 9월 23일 전에 나올 것으로 많이 예상을 하고, MSD는 이게 작년에 매출이 41조 원 정도 했던 의약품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10월 1일에 바로 출시를 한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40여 조 되는 매출 중에 알테오젠이 갖게 되는 어떤 이익이라든지 매출은 어느 정도 되는 거죠?
그 SC 제형을 팔면 2028년까지 계약 구조가 좀 특이한데 바로 매출액 대비 로열티를 받는 게 아니라 1조 4천억 원을 특정 매출 구간에 도달할 때마다 나눠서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1조 4천억 원을 다 받은 이후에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계약으로 전환이 됩니다.
1조 4천억을 28년까지 대략 받게 되는 건가요?
알테오젠 박순재 대표님이 가장 빠르면 2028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거보다 뭐 1, 2년 더 지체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들어오면 알테오젠의 어떤 실적이 더 좋아질 것 같은데, 알테오젠이 작년에 뭐 매출을 어느 정도 했었죠?
매출이 아무래도 이제 바이오 회사이다 보니까 1,000억 정도 했습니다.
1,000억 정도 했던 회사가 향후 2, 3년 안에 1조 4천억 원의 매출이 순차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걸 보면 엄청난 큰 호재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계속해서 주문을 받으니까 공장을 착공을 하게 되나요?
네, 이 기술을 생산을 지금은 유럽이랑 중국에 있는 회사에 위탁 생산을 맡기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계속 빅파마들이 찾아올 것으로 예상을 해서 한국의 생산 공장을 설립을 해서 직접 생산을 한 다음에 키트루다 같이 그 의약품에 들어가는 SC 제형 원료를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요즘 투자를 하고 공장을 짓고 하는 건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 규모나 어떤 위치나 이런 것들은 정해졌습니까?
두세 군데 지금 부지를 보고 있는 것 같고 규모는 총 2,500억 정도 투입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호재들이 있으니까 코스닥 1등 종목인데 이 그라운드가 너무 좁으니까 코스피 더 큰 무대로 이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거는 회사 측에서 가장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일단은 키트루다가 글로벌에서도 9월 말에 FDA 승인이 문제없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그래도 만에 하나 조금이라도 변수가 있기 때문에 회사 측에서는 이제 키트루다가 승인을 받고 시장에 안착을 한 다음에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시장에 얘기를 할 계획이고, 대신에 지금 아직은 코스닥 회사이기 때문에 코스닥 제도에 맞춰서 회사를 운영해 왔지만 뭐 ESG 이런 게 이제 코스피 제도는 좀 더 엄격한데 그 회사 내부적으로 코스피 제도에 맞춰서 좀 정비를 이미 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실제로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했던 바이오 종목이 대표적인 게 셀트리온은 지금 성공적이다 아니다라고 뭐 분분할 것 같은데 알테오젠은 어떤 길을 가게 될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알아볼 종목은 리가켐 바이오입니다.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 거죠?
이 회사는 세계에서 가장 핫한 항암제 ADC라는 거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ADC는 설명을 하자면 총 세 가지 물질로 이루어졌는데요. 하나는 항체인데 항체가 정확하게 이제 암세포를 찾아가는 역할을 하고, 그러니까 약을 암세포까지 배달을 해주고 암세포에 도착을 하면 아주 강한 독약이 암세포에 뿌려서 암을 죽이는 역할을 하는데 그걸 payload라고 하고, 항체와 payload를 연결을 해주는 거를 linker라고 합니다.
관련해서 어떤 기술을 이전을 해주는 거죠?
리가켐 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점이 linker인데, linker가 암세포에 가서 정확하게 그게 끊어져서 독이 암세포를 공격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떤 linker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이 ADC의 효능이 갈리거든요. 근데 리가켐 바이오는 암세포에서만 잘 잘리도록 하는 linker다.
암세포만 타깃으로 해서 죽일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네.
계속해서 뭐 2019년부터 계속해서 빅파마들과 이런 계약을 해왔었나 보네요.
2019년부터 6년 연속으로 작년까지 그 매년 기술 이전 계약이 있었고, 한국제약바이오에서 이런 성과를 내고 있는 곳은 리가켐 바이오가 유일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더 발표될 더 좋은 호재들이 있습니까?
여기는 항상 최소 매년 한 건 이상의 기술 이전을 할 거다라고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올해는 아직은 기술 이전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남은 3개월 내에 기술 이전이 나올 것으로 이거는 100% 거의 확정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한 건도 아니고 두 건일 수 있다라는 풍문이 있습니까?
근데 시장에서는 일단 두 건이라고 보고 있고, 그 두 건 중 한 건은 글로벌 빅파마, 한 건은 뭐 빅파마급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꽤 괜찮은 조건의 계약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건의 풍문이 맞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ABL바이오입니다. ABL바이오는 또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죠?
에이비엘바이오는 이중항체를 개발하는 회사인데, 그 아까 알테오젠 얘기를 했던 세계 1위 의약품 키트루다는 딱 한 개의 항체 치료제, 그러니까 딱 한 개를 타깃으로 찾아가는 건데, 에이비엘바이오는 이중항체라고 항체를 두 개를 달고 두 개를 동시에 타깃을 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중항체가 아니면 단일항체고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에이비엘바이오 이중항체 기술에서 지금 계속 기술 이전이 나오고 있는 분야가 뇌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분야인데, 항체 치료제 한 개는 뇌를 찾아가서 뇌에서 명확하게 한 가지 질병을 유발하는 어떤 물질을 뇌 속에서 이제 억제를 하는 그런 역할만 할 수 있는데, 에이비엘바이오는 IGF-1R 뇌 안에 정확하게 찾아가는 역할을 하고, 그러니까 셔틀 그 약을 데리고 가고, 하나는 도착을 해서 이제 약의 효능을 내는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버스 드라이버와 이제 약의 효능을 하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이 그림을 보면 BBB라는 게 있는데 어떤 건지 설명을 해주시죠.
BBB라는 거는 혈관 뇌 장벽, 그러니까 영어 줄임말인데 업계에서 BBB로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 몸에서 뇌가 모든 거를 컨트롤하고 명령을 내리기 때문에 뇌는 가장 보호를 받아야 되는 곳이거든요.
투과하기가 어렵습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외부 물질이 침투할 수 없는 장벽을 둘러싸고 있는데 이 벽을 BBB라고 보면 되고, 그러니까 뇌질환 관련해서 약을 개발하기가 어려운 게 이 BBB를 뚫을 수 있는 현존하는 기술이 아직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이라도 이제 투과를 할 수 있다면 빅파마들이 이제 눈에 불을 켜고 지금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제 ABL 바이오의 기술이고요.
그래서 사노피하고 기술 이전 계약을 했습니까?
네, 2022년 1월에 사노피의 이 기술에 대해서 이제 기술 이전을 했었고, 그래서 최근에 드디어 이제 임상 1상에 대한 결과 발표가 있었거든요. 9월 1일에. 그래서 그 결과를 봤을 때 이제 이 ABL 바이오의 기술이 사람에게 투약을 했을 때 부작용이 없고 약으로서 이제 안전성을 입증했다. 이제 이거에 대한 공시를 했고, 다만 그 약의 효능을 볼 수 있는 그 BBB를 이제 얼마큼 뚫고 갔는지 그 투과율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하기 어렵다라는 이 BBB 투과율이 어느 정도인지가 앞으로 관건이 될 것 같고요. 사노피 말고 GSK와도 계약을 했습니까?
근데 GSK에도 이제 계약을 했는데, GSK는 5월에 계약을 했고, 그때 당시에 이제 계약 형식이 사노피는 아예 물질을 가져갔고 여기는 기술의 플랫폼 자체를 활용하는 이제 플랫폼 계약이거든요. 그래서 ABL 바이오 플랫폼을 활용을 해서 타깃을 몇 개를 선정을 한다, 이렇게 돼 있는 계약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계약금 700억은 5월에 계약을 하면서 이제 수령을 했고, 그 이외에 이제 단기적으로 또 받을 수 있는 돈이 약 700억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언제 받을지 되게 많이 시장에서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전체 계약은 더 클 거 아니에요. 계약금이 700억이면 뭐 몇 조 단위가 되는 거 아닌가요?
네네네.
근데 그게 언제 들어올지는 아직 불확실하다라는 거고, 사노피, GSK 뭐 유럽에 대표하는 글로벌 빅파마들인데 또 다른 빅파마들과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지금 바이오 업계 대표님들 만나보면 이런 기술을 조금이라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으면 글로벌 빅파마 미팅에서 너네 BBB 투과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 라고 항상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가장 관심이 많은 분야이고, ABL바이오 이상훈 대표님한테 제가 직접 여쭤봤을 때는 이거 관련해서 이제 논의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빠른 시일 내에 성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한다 했거든요. 사노피가 2022년 1월에 계약이었고 GSK가 2025년 5월 계약이었는데 그 텀이 길어서 좀 시장에서 ABL바이오 성과가 GSK 결과가 나오기까지 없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GSK 이후로 좀 빠른 시일 내에 추가 계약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 계약이 나오는지 한번 저희가 관전 포인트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은 펩트론이라는 종목인데 이건 뭐 펩타이드 뭐 그거의 펩트론이니까 단백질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 비만 치료제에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일라이릴리와 어떤 계약을 체결했습니까? 마운자로로 유명한 회사죠.
일라이릴리랑 2024년 10월에 마운자로라고는 일단은 공개를 안 됐지만 업계에서는 마운자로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가 지금 일주일 제형인데 그 이 일주일 제형을 장기 지속형으로 한 달에 한 번 맞을 수 있도록 전환을 해주는 기술이거든요. 일라이릴리의 일주일 마운자로를 한 달 제형으로 바꿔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라는 계약입니다.
지금 위고비든 마운자로든 맞는 분들은 눈이 번쩍 띌 얘기인데 매주 맞는 주사 정말 한 달에 한 번이라고 하면 다들 좋아할 것 같은데 이게 어떤 임박한 겁니까? 아니면 몇 년 내에 나올 수 있는 겁니까?
이거는 진짜 알 수가 없는 게 MTA가 물질 이전 계약인데 돈을 왕창 받을 수 있는 본 계약이 나오기 전에 MTA를 진행을 하거든요. MTA 과정에서 추가 데이터를 계속 요청을 할 수 있고, MTA를 뭐 2년, 3년 진행하다가 안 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사실.
아, 네.
거의 90% 이상이 MTA에서 본 계약으로 안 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근데 어쨌든 이때 공시를 보면 2025년 12월에 이 MTA 체결 이후에 본계약 체결 여부에 대해서 결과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거 때문에 계속 주가가 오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MTA 물질 이전 계약에서 기술 이전 계약으로 갈지 안 갈지가 올해 말 12월에 나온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만약에 그게 나오면 나중에 주 1회가 월 1회로 바뀔 수 있다라는 청신호로 볼 수 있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많은 K바이오 대장주 중에 이렇게 네 가지 종목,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이 네 가지 종목을 선택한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은 알테오젠은 코스닥 시가총액 1위 그리고 명실상부한 대장주이기 때문에 꼽았고, 그 리가켐바이오 ADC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이중항체, ADC와 이중항체는 글로벌 모든 제약사들이 총 집합하는 글로벌 학회에 가면 무조건 가장 중요한 데이터로 꼽힐 정도로 차세대 항암제, 뭐 차세대 의약품, 차세대 기술 분야거든요. 그래서 국내에서 가장 성과가 많이 나오고 있는 곳이 이 두 회사이기 때문에 꼽았습니다.
네.
그리고 펩트론은 올해 가장 핫했던 게 비만 치료제였는데 그 위고비랑 마운자로 때문에 국내에도 그 테마를 많이 타서 주가가 많이 들썩였거든요. 비만 치료제 대장주가 펩트론이기 때문에 꼽아봤습니다.
특히나 하반기, 특히 4분기에 어떤 주목할 만한 이벤트가 많은 종목들 중심으로 얘기를 했고요. 오늘은 문과생이 이과생에게 한 수 배우는 형태로 잘 저는 배운 것 같습니다. 바이오 정말 문외한인데 많은 걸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K바이오 대장주의 향후 체크할 관전 포인트에 대해서 김유림 기자와 함께 했습니다. 지금까지 김유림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